자, 주식회사 팬포머 김통일 대표님의 발표를 이어서 들어볼 텐데요. 대표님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연기제로 가정용 구이 장치를 제로 그릴을 개발한 주식회사 팬포머 대표 김통일입니다. 어, 고기를 식탁 앞에서 바로 구워 먹는 것은 아, 한국인만의 고유 식습관으로서 이 케이비비큐라고 합니다. 아, 이 케이비비큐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 먹고 난 후에 바닥이 굉장히 매끄럽다는 겁니다. 또한 어, 환기를 해도 한 며칠씩 냄새가 배어서 사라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 원인을 살펴보았습니다. 음, 모두 다 아시겠지만 고기를 구울 때 고기 기름이 열에 의해서 기화된 이 유증기 때문인데요. 이 유증기가 공중을 부유하다가 식으면 다시 바닥에 가라앉아서 냄새가 배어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유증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물을 사용한 정화장치를 개발하였습니다. 이 유-, 유증기를 어, 이 정화장치의 핵심 구조를 살펴보면 먼저 연기를 흡입한 후 물속에 집어넣어서 정화한 후 배출하는 삼 단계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이 물필터 시스템은 흡입한 연기를 백 퍼센트 물속에 투입하여 유증기를 제거하는 세계 최초로 시도된 직투식 물필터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옆에 진공 모터에 의해서 진공 흡입이 일어나게 되면 이 내부는 진공이 형성이 됩니다. 이 진공에 의해서 오염된 공기가 흡입이 되고 물속에 투입돼서 정화된 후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모두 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공기를 물에 집어넣는 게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이클론 믹서라는 것을 개발했습니다. 여러분들 자동차에 워셔액을 다 넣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넣어보면 워셔액이 그냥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그만 스냅을 줘서 회전을 시키면 이렇게 회오리가 생겨나면서 잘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사이클론 효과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저희 제품은 흡입 효율이 육십이 점 오 퍼센트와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어, 회전을 위한 별도의 모터를 사용하지 않고 스스로 투입될 수 있도록 설계를 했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저희는, 어, 기존의 선풍기를 가지고 홈쇼핑을 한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름 한철만 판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사계절 내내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 바베큐 로스터 시장을 바라봤을 때 저에게는 그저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이 시장을 유심히 살펴보면 확연한 승자 독식의 세계입니다. 어, 때를 따라서 새로운 기술들을 접목한, 어, 고-, 바베큐 로스터들이 홈쇼핑을 통해서 소개되었고 시장을 독식해왔습니다. 현재는 이 안방그릴이라는 제품이 그 왕좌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모든 제품들을 해결하고자 하는 궁극의 기술은 결국은 어떻게 하면 유증기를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유증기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다면 그냥 시장을 지배할 수 있다라는 공식이 성립이 되게 됩니다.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고기구이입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와 고물가로 인해서 가정의 물, 어, 외식 물가 또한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아, 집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가장 큰 문제는 앞에서 말했던 그 유증기가 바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유증기를 해결할 수만 있다면 현재 한 천억 정도에 머물러 있는 이 시장이 연 백만 대, 또 오천억 매출에 있는 시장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저희는 이 세상에 없던 기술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미 사 년 동안 많은 투자와 연구개발을 해왔고, 현재 중소벤처기업부 알앤디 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어, 유증기 정화율을 구십칠 퍼센트까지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이미 완성을 하였습니다. 때문에 일 년 후에 저희는 시판을 할 수 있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어, 기업 부설 연구소를 보유한 기술 벤처 기업입니다. 저는 이미 세상을 바꾼 경험이 있습니다. 아, 집에 있는 선풍기를 에어 서큘레이터 형태와 결합한 팬큘레이터라는 제품이 바로 그것입니다. 저에게는 팔 년을 함께 해온 두 명의 핵심 인력이 어, 전문성을 가지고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양산 경험을 통해서 이미 국내외의 양산 인프라를 또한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다수의 홈쇼핑 경험과 온 오프라인, 어, 유통 판매 인프라 또한 이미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홈쇼핑을 출시를 한 후 일 년 후에 어, 기존의 안방 그릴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 제품을 추가 구매하는 걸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업계 최초로 십만 원 보상 판매를 계획하고 있는 판매에 대한 플랜을 또 가지고 있고요. 또 새로운 라인업으로는 사실은 이미 이제 고기 불판을 쭉 가-, 다들 가지고 한두 개씩 가지고 계시는데, 이분들을 위해 전용 정화장치를 개발해서 또 저렴하게 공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후에는 업소용을 개발해서 프랜차이즈 고깃집 비투비 시장에도 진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을 사용하게 된다면, 어, 고깃집 창업 시에 가장 돈이 많이 드는 것 중에 하나인 이 덕트 시설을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
또한 이 부분은, 어, 철거하는데도 홈쇼핑 아니 그 고깃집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원상복귀 해줘야 되는 큰 부담을 갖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 저희는 기술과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을 만드는 소형 가전의 명가로 성장하는 것을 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정상적으로 투자 유치에 성공을 한다면은 어, 이 년 차에는 충분히 비이피에 달성할 수 있을 것이며 어, 사 년 차에는 업계 최고의 자리에 올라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어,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미 유증기 정화율을 구십칠 퍼센트까지 달성할 수 있는 기술을 완성하였으며 별도로 공기 정화를, 공기 정화를 위한 물필터 원천 특허를 기반으로 어, 다수의 지식재산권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어, 저는 일 등을 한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이러한 경험들을 모아서 이제는 어, 매출 일 등하는 기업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아, 시간이 원래 여기까지인데 시간이 남은 관계로 모두 다 이, 충분히 궁금해하실 내용이 물필터에 대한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상기 영상은 어, 어떻게 정화가 이루어지고 물과 공기가 섞이는지를 보여주는 저희의 실험, 사-, 실험실 영상입니다. 네. 예, 여기서 현재 공기의 흡입이 일어나고 있고 외부에 있는 물이 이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모터를 사용하지 않고도 어, 사이클론 효과가 충분히 일어나서 백 퍼센트 물과 공기가 섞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